안녕하세요. 한밭여중 2학년 학생들. 오늘 우리가 활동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체크해 주지는 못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연립 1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에 대해서 지금 6개 교과서에 있는 6문제 중에 첫 번째 예제 5번부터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아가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속시 문제. 이거 막 수업 시간에 누군가 투덜거렸던 것 같아요. 미영이가 집에서 5km 떨어진 도서관까지 가는데 집에서 5km 떨어진 도서관까지 가는 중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미영이가 시속 8km로 뛰었대요. 그러다가 도중에 시속 4km로 걸어서 도서관에 도착하는데 총 걸린 시간이 1시간 걸렸대요. 이때 우리한테 구하라고 한 게 미영이가 뛰어간 거리랑 걸어간 거리를 한번 구해보래요. 지난번에 누가 막 수업 시간에 투덜대는 거예요. 아니, 걸어가려면 끝까지 걸어가든가 뛰어가려면은 뛰다 말지 말고 끝까지 뛰어가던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투덜투덜 대더라고요. 굳이 왜 이렇게 문제를 내야 되느냐고. 자, 우리는 한번 풀어볼까요, 이제? 자, 보면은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뛰어간 거리랑 걸어간 거리잖아요. 미영이가. 모르는 걸 뭐라고 놓으면 돼요? 그쵸? X랑 킬로미터겠죠? Y라고 놓을까요? 그럼 조건이 있는 걸 한번 살펴볼게요. 조건을 보면은 뛰어간 거리랑 걸어간 거리가 총 얼마? 5km, 그죠? 5km. 그리고 또 있는 조건이 시간에 대한 조건이 우리가 있잖아요. 뛰어간 시간하고 걸어간 시간을 합치면 몇 시간? 1시간이 되겠죠. 그러면 이 조건을 한번 식으로 나타내 보면 돼요. 식 한번 나타내 볼게요. 뛰어간 거리를 X라고 놨고요. 걸어간 거리를 Y라고 놨죠. 요걸 합쳐서 5시간이 돼야 되죠. 그리고 뛰어간 시간 더하기 걸어간 시간인데 우리가 거속시 무당벌레로 그리면 세로 라인끼리는 곱하고 가로 라인끼리 나눠주니까 시간은 어떻게 돼요? 나머지 요 두 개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속력 뛰어간 속력 얼마? 8km. 뛰어간 거리 얼마?
우리가 x라고 놨죠. 그리고 걸어간 거리 y라고 놓고 x. 그럼 걸어간 시간은 걸어간 속력분의 걸어간 거리. 이렇게 1시간이 나온대요. 자, 요거를 우리 친구들이 풀어주면 되죠. 자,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요거 우선 계수가 분수이면 계산하기 좀 힘드니까 양변에다가 8과 4의 최소 공배수인 얼마? 8을 곱해주기로 합시다. 그러면은 위에 식은 x 더하기 y는 5고요. 밑에는 8, 8, 8을 각각에 곱해주니까 x 더하기 2y는 8이 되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 빼어서 어떻게 x를 소거해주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3, 즉 y가 얼마? 3이 되겠죠? 이거를 주어진 식 아무데나 대입해주면 되죠. 제일 간단해 보이는 게 요거. Y에 3을 집어넣으면 x는 얼마? 2가 되겠죠. 즉 뛰어간 거리는 얼마고? 2km고 걸어간 거리는 3km가 되겠죠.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세요. 내려와라.